자, 여러분들은 인사 안 해도 돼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삼 부 인사 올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살아서 신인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한 거 돈 경영 이렇게, 그 다음에 도경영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돈경영은 이렇게 세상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위대한 책사가 돼야 됩니다. 이게 안 될 거면 정의로움에 다 있는 협객이라도 되시든지 이렇게. 근데 이 책사는 끼에 다 있어요. 끼. 협객은 깡입니다. 오로지. 정신력 하나로 버티셔야 돼요. 하늘 믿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를 쑤셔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인고, 금고, 이렇게 신고. 이 몸신자입니다. 도경영은 간단해요. 이렇게. 요거는 이 부에서 다루었던 생명의 흐름의 주인공입니다. 이 생명의 흐름은 요게 조금 소개하고 또 적을게요. 풍류도라고 합니다. 이 현묘지도는 현묘지도는 한문으로 적어도 되는데 제가 한문을 잘 못 적어요. 근데 한문까지 적어봐요. 얼마나 내를 갖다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겠어요. 인물 좋죠. 말 잘하지. 노래도 잘한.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현묘지도 풍류도라고 합니다. 이름하여. 풍류도인이 있거든. 그래, 일 번 도인이라야 도인을 알아보고, 이 번 신선이라야 신선을 알아보고, 삼 번 신인이라야 신, 신통을 따버린 사람이라고. 신인이라야 신인, 도통군자, 신통군자를 알아본다고. 자, 그랬을 때 요 풍이 생명입니다. 류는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 생명이 세상으로 바뀌면 돈은 저절로 따라와요. 돈. 근데 여러분들이 오로지 요 세 가지를 해결하지 않으면 일 번 조상님, 이 번 산신님, 삼 번 천신님, 요걸 해결을 못하면 여러분들은 뒤에 동기신이 절대로 서지를 않습니다. 자, 조상님은 해탈을 못한 조상이에요. 이렇게 해탈 미완성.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공덕으로 이거를 수행으로 구도로 풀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탈을. 근데 우리 공부 중에 자가천도인 말문 공부를 바로 들어가시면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거예요. 자, 산신님은 지맥의 숫자를 여러분들이 꼭지를 따야 돼요. 그래야 천신님 돈 귀신.
돈 에너지 신을 마음대로 부려서 쓴다고. 요때 방해하는 무리들이 두 개가 있어요. 요렇게. 첫 번째가 조상님입니다. 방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파동이, 파장이 맞아서 그래, 좋아서. 자, 두 번째가 척신입니다. 방해할 척자예요. 이 척신들의 농간이 있으면 여기에 살이 개입됩니다. 죽일 살자예요. 이걸 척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방해할 척자. 방해를 하다 하다 안 되면 죽일 기운, 죽고 싶은 만큼 잔인한 기운을 여러분들한테 밀어넣는다고. 이건 제 언어입니다. 척살 맞았다 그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상님을 해탈시켜줘야 되고 닦음으로 공덕으로. 이 척신들은 말끔히 물러나게 해야 돼요. 완벽하게 제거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방해되니까. 근데 어떻게 제거하죠? 요 두 개를 해탈을 시키고 척신을 제거하고 밀어내는 것 중에 가장 빠른 게 스크린 확보예요. 이 스크린 확보가 뭐냐면 실상입니다. 실상. 요 실상 안에 비치기만 하면은 영 점 일 초 만에 무장해제예요. 그래서 척신이 있는 돈귀신은 없습니다. 그리고 척신이 있는 명문대가도 없어요. 또 척신이 있는 귀족 고문세가도 없다고. 반드시 척신을 해결해야 돼요. 조상님들이 애고 패고 편하게 놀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조상신으로 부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요 두 개가 스크린을 확보하면 뭐가 좋습니까? 뒤에 호법 신들이 요렇게 진화를 해서 부활을 한다고. 바뀌어요, 체계가. 바뀌면 어떻게 되죠? 이 돈이 살림살이가 진화해서 늘어나 버려요. 여러분 의지와 아무 상관없이. 그래서 닦는 공덕은 절대로 공은 공짜가 없어요. 닦은 만큼 공은 덕으로 드러나고 죄는 지은 대로 반드시 돌려받게 돼 있다는 거. 이게 만고불변의 진리고 불변의 이치입니다. 죄는 내가 안 받으면 자식이 받아요. 그게 우주의 인과라니까. 인과 유리 있잖아요. 저울 위에 올리면 삼백 그램을 올려놓으면 업의 무게를 반드시 삼백 그램 업의 무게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선업으로, 닦음으로, 공덕으로. 그래서 오래 걸리니까 요 동경영을 할 때 이 적어도 세상의 흐름을 책사 협계 여러분들한테 물어봐요. 내가 진짜로 제갈공명처럼 하늘의 음양의 조화를 아는 자일까? 이 생명의 흐름이야말로 천지우주의 순환 원리인데 모두의 모든 것의 전부인 한에 다 있어요. 한. 이때 며칠 한자 말고 한. 한님, 하늘 뭐 이런 거, 상제님. 천지우주의 순환 원리는 음양인데, 자, 들어만 보세요. 요 생명의 흐름을 읽는 책사의 자격이 있는지, 아니면 깡이 있어서 지구력이, 정신력이 강해서 협객이 될 수 있는지. 자, 요 생명의 흐름.
천지우주의 순환 원리는 음양에 있는데, 제가 하늘로부터 받은 글이에요. 이렇게 음양은 있고 없고의 모든 것이므로 삼라만상일체는 음양의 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다. 즉 하나에서 둘이 나와 서로 대립하는 것 같아도 그 둘의 근본 뿌리는 대립하지 않는 하나의 도이니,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해가 있으면 달이 있듯이 천지의 순환 원리는 고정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일체의 모든 것이다. 따라서 변화하는 일체를 잡아 돌리는 것. 그래서 역할 때 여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재밌다는 거예요. 요거. 요거. 달월, 날일. 이게 여기에요. 역. 해와 달. 끊임없이 음양이 순환하는 이치를 잡아 돌릴 줄 아는 경영자가 되면 그 경영자는 타고나기를 기운의 소유자냐고. 끼. 그래서 여러분들이 끼를 풀어버린 게 코드예요. 전생에 당기는 거니까 가장 잘하는 주특기가 뭐냐고. 전공이. 그래서 여러분이 끼가 코드가 무가에 다 있는지 뿌리박고 있는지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그거를 세스무 무가 기운만 있으면 예술가가 되면 돼요. 아티스트가. 그런데 진짜로 신에 다 있으면 완벽한 무가의 무조의 신이 돼보면 된다니까. 무조신에. 이게 뭐냐고. 가장 화려한 천신으로 영적인 옷을 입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기신 부른다고 안 옵니다. 조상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경영할 수 있는 세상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책사냐. 그걸 버티고 고행하고 인내하고 지금 고통에 인류의 고통을 함께 보면서 경영할 수 있는 그런 흐름과 판단을 할 수 있는 경영자냐고. 그걸 개벽쟁이라 그래요. 그래서 협객이 못 될 바에는 협객을 믿고 바지가래라도 자꾸 따라와 보시라고. 바지 끝단이라도 잡고. 그러면 절대로 손해볼 일이 없어요. 옛말에 이르시기를 어르신들이 말이 아니면 듣지를 말라고 했거든. 그게 뭐냐면 듣는 뇌가 따로 있어요. 그걸 측두엽이라고 합니다. 그 측두엽은 관자놀이 귀를 통해 모든 인식되는 사물의 정보를 다 규합한다고. 듣는 귀가 따로 있다고. 듣는 뇌가. 그것을 측두엽이라고 해요. 그래서 옛날은 어르신들이 말이 아니면 듣지를 말고 말을 뱉을 때는 한 번 더 네 뇌에서 머리에서 걸러서 뱉어내라 이래요. 그러면 절대로 살을 맞을 일이 없느니라. 옛 어르신들 말이에요. 구설수에 오를 일이 없느니라 이 말이거든요. 그것을 음, 삼라만상 일체를 잡아 돌릴 때 음양의 조화 속에서 천지창조의 순환 원리를 어떻게 잡아 돌 거냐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게 신의 조화고 신의 원리입니다. 이걸 조화통이라고 한다니까.
왜냐하면 음장이 바로 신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즉 신은 만물만상 모든 것에 관여하고 거기에 꽉 찬 생명의 힘을 부여합니다. 돈, 이거 잘났죠? 이놈 잘난 놈 맞아요. 돈, 돈 에너지. 잘난 거 맞거든. 이 잘난 놈은 왜 이 신사임당님은 여러분만 비껴가요? 문을 활짝 열어놨는데 돈이 들어올 수 있게 기문을 열어놨는데 왜 여러분만 비껴가냐고. 저는 너무 많이 쫓아올까 봐 잘라내붙는데, 저는 홍익 자본주의에 입각해서 일억 명이 닦는다 생각해봐요. 온라인 오프라인에. 삼만 원씩 받으면 한 달에 삼조입니다. 한 달에 삼조. 만 원 올려볼까요? 사만 원씩 받으면 한 달에 사조씩 벌어요. 또 만 원 올려볼까요? 한 달에 오조씩 법니다. 저 생긴 거 봐요. 못 벌게 생겼습니까? 주머니 돈 오만 원도 없어요. 또 오만 원이나 오조나 똑같다니까. 벌 수 있는데 안 할 뿐이에요. 왜요? 아직 십 대가 오조를 담을 만한 십 대의 도수가 아니거든. 그래서 거북이처럼, 기린처럼, 신령스러운 호랑이처럼, 천천히 용처럼 한 발 한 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사람 만나서 이런 거 가르쳐 주려고. 그래서 어, 좀 전에도 얘기가 잠깐 있었는데 요거 필요 없고, 요 생명의 흐름을 방해하는 호법신의 체계만 잠깐 말씀드릴게요. 요 호법신을 등극시키고 진화시키고 부활시켜서 바꾸기 전까지는, 죄송한데 유튜브 시청자분들 포함해서 여러분들의 곤궁한 그리고 빈약하고 조금 모자라는 삶은 순환의 원리상 변하지 않습니다. 죄송한 표현인데 자식들한테도 대물림 됩니다. 그대로. 옛날에는 아주 대통령 막 근대화 산업화 일으키면서 고생했던 대통령께서 교육만이 나라의 가난과 교육만이 집안의 가난을 면제한다고 교육이 명제인 그런 대인 그런 세상도 있었어요. 그럼 뭐예요? 요즘은 일부러 석사 박사 자격증을 누락시키고 이력서를 적는데 잘난 척하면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요즘 같은 취업난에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이 호법신이 바뀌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의지로 바꾸면 됩니다. 뭐로요? 수행편으로, 공부편으로 바꾸면 된다니까. 안 되면 믿고 의지라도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보다 나은 마스터들을 믿고.
그래서 조금 전에 말한 거 요거 꼭 기억해요. 이 세상의 흐름은 돈이라고. 이 돈을 경영하는 위대한 책사냐, 위대한 협객이냐, 한번 자문자답 해봐요, 스스로에게. 나는 우주를 확 찢어버릴 수 있는 산의 장부인가, 협객인가 진짜, 아니면 돈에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졸렬하고 조잡하면서 너무나 약하고 진짜로 유치하고 정말로 모자라는 그런 유치찬란한 사람인가 물어보세요. 그 사람 돈은 잔돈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평생 잔돈으로 고민해야 돼. 우주를 찢어버릴 수 있는 협객이라면 이 돈을 경영할 수 있는 홍익대보살 무리에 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뇌를 각색하고 편집하고 뇌 새김 속에, 뇌 각인 속에 여러분들은 홍익보살로 등극을 해야 된다. 홍익보살. 이거는 반드시 뇌를 새롭게 포맷하고 디자인 새롭게 초기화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여러분들이 요 스크린을 확보를 못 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크린을 확보하기 전에 좀 전에 잠깐 끄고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한테서 향, 손, 감각에 극대화하는 손끝하고, 이건 약손의 버전이에요. 감각에 극대화하는 손끝 버전 말고 코끝 버전이 있다고. 요거는 향의 개념인데 하나는 박하향, 오장육부, 요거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용맹정진 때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여러분들 파마할 때 중화제 액 뿌리듯이 귀 중간까지 시원한 느낌이 가슴 설렘과 동시에 여러분 머리에 그게 찾아옵니다. 그랬을 때 박하향이 코끝에서, 피부에서, 등에서, 배에서, 다리에서, 사지에서 막 느낌으로 옵니다. 그게 코끝에서 진동을 해요. 그 감각의 극대화. 그래, 그게 뭐가 좋으냐? 찾아오면 가슴 속에 설렘이 있다 했습니다. 이렇게 설렘이. 이 설렘이 가슴 버전이 하나 있고 이렇게 팔, 다리, 사지 버전이 있다고. 그러면 가슴 설렘은 뭐가 좋고 또 사지, 육신 이게 설레는 거 뭐가 좋냐? 제가 늘 얘기합니다. 요 가슴 버전은 혼뿔이라고. 이 혼뿔을 확보하지 않은 사람은 영체이탈을 못합니다. 이 영체이탈을 신이탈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한 거는 신뿌리의 개념이라는 게 이마 버전, 백회 버전. 이때까지 유체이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유체이탈이 자기 영체를 이렇게 봤다죠. 그 전뻥입니다. 자기 의식을 본 거예요. 그렇게 정보가 입혀진 걸 나도 의식이 보니까 정신체가 자기 영체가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보면 일체가 봅니다. 그게 여러분들 한이라고 한, 하나님. 여러분만의 신, 여러분 이꼬로 나가 여러분이 신이라니까. 그게 일체가 전체가 보는 거예요. 통으로. 그거는 이마 버전, 백회 버전이 있다고. 그게 유체, 유체이탈이고, 영체이탈은 가슴이 개벽된 자들. 영혼백이니까. 그런 자들이 이 설렘과 중화제 액체처럼 박하향을 확보한다고. 이 자들만 호흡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왜요? 이분들은 기막이 두 겹째 처지거든. 하, 요런 얘기는 진짜 한 몇천 명 놔두고 했으면 좋겠어. 학자들만 모아놓고. 거기에 진화심리학, 칼융파들 있잖아요. 막 그런데 인지심리학, 생리학자, 병리학자, 식품영양학자들 다 모아놓고 한 몇천 명 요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이건 내 강의는 전문가들이 들어야 재밌어요. 아직 뇌는 들어가지도 못했다니. 근데 그게 왜 흐르겠어요? 요 신의 물질이. 누구한테 흐르겠어요? 혈이 풀어진 자들한테만 된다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갭 때문에 되지가 않는 거예요. 이 눈동자 갭 때문에 이 천신의 영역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신선들한테 배울 때. 왜요? 몸이 있어서. 이 몸이 있는 자는 천신의 영역에 못 갑니다. 영혼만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갭을 어떻게 없앨지를 너무나 많은 고민과 고행과 고통 끝에 하늘의 법도를 찾아냈다고. 신선들한테 물론 힌트도 많이 주셔서 감사하게 받을 수 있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이 동공동공 하는데 이 혈이 풀어지면 뭐가 좋냐고. 이 혈이 풀어지면 요 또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혈이 풀어지면 여러분들이 혈이 풀어지면 이렇게 스크린을 확보하는 것도 기본형이지만 여기에서 머물지 않고 실상으로의 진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실상의 진입. 동공의 혈이 풀어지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스스로 경계를 허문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실감을 못해요. 제가 이 기문을 여는 법을 가르쳐주고 열어놨다고 표현하니까 이 스스로 경계를 푸는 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망념과 더하기 망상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신법을 따려고. 귀막이 안 치어진 상태에서 한 겹도 요 망상과 망념이 있는 상위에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신법 공부에 들어갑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죠. 끼라도 있던가 깡이라도 있던가. 이 깡은 지구력, 정신력을 말해요. 이게 다 하늘 진인에 다 있는 거예요. 코드가. 자, 요때 상위에 있는 상태에서 스크린을 확보하고 실상으로 진입하려면 갭이 생겨요. 그 갭이 뭐냐면 두통이나 치아가 흔들리고 잇몸이 들뜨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 문중은 그 체계를 없애버렸다고. 일반형입니다. 이게 일반형. 여러분들은 상이 조금 있어도 되고 눈동자 동공의 혈이 채 안 풀어져도 이게 가능해요. 왜요? 공부 방법론을 저희들이 제시해 주잖아요. 거기에 놓여서 자, 조금 지울게요. 몇 분이고 얼지야? 다 됐네. 자, 가슴 버전이 있고 이렇게 이마 버전이 있어요. 이 이마 버전은 요렇게 배구공 많았다고 접시 많았고 빛을 확보할 때, 훅 들어올 때, 자, 몸에 들어오는 거 딱 두 개밖에 없다 했습니다. 몸에 영가들은 없어요. 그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몸에 들어오는 딱 두 개 있어요. 용신하고 빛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가슴으로는 주먹만한 게 요렇게 주먹만한 게 대여섯 개, 요 플러스 한 개 더 있습니다. 대여섯 개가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잡히는데 요 접시가 가슴으로 훅 들어와야 된다고. 빛의 크기가 가슴으로, 하나는 이마로 쑥 들어가든지. 요게 음양의 조화예요. 여러분들 코드에 맞게 가슴으로 쑥 들어오는 빛이 있고 아니면 이마로 쑥 들어오는 버전이 있다고. 근데 가슴으로 들어오는 버전만 대여섯 개를 잡는데 요 분만 천도를 집행할 수 있다고. 아이고 어렵다 참말로. 근데 요 천도 버전은 권능에 있어서 요건 지도자들한테만 가르쳐 주는 건데 요 공부법 말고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부도, 천부. 아까 묘자 적어줬잖아요. 이거. 이거. 요렇게. 이 묘가 전달하는 후천의 신통 핵심 키워드가 묘한 증거가 있다고 우리 문중은. 그걸 눈으로 직접 확인해서 꼭지를 따십시오. 그래서 공부를 체험할 수 없는 돈은 죽은 돈. 여러분들 지금 자기 게으른 거, 자기 부족한 건 탓 안 합니다. 왜 이렇게 공부가 더디고 느리노? 선사님이 와서 완말 그냥 한번 팍 때려서 그냥 호박 깨지듯 톡 쪼개줬으면 좋겠는데 이래 생각해요. 이게 재밌어요. 요 손 주먹만한 게 배, 배 있는데 배, 배라고 하면 또 헷갈리니까 아랫배, 배 부위에 요렇게 동동동 도깨비불처럼 뜬다고 대여섯 개. 앞에는, 뒤에도 떠요. 요렇게 동동동동. 근데 그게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초안이 열린 사람이 싹 눈을 뜨고 보던, 눈을 뜨고 보는 거는 색계를 통과한 거예요. 욕계, 색계, 무색계. 색은 물질을 넘어가 버렸다고. 근데 아직까지 누진이 안 되니까 색계에는 머물거든. 그러니까 무, 욕계가 있고 색계가 있고 무색계가 있으면 무색계는 몸에도 마음에도 누진을 다 이룬 거예요. 그래서 색계를 넘어갔을 때 표시가 눈을 뜨고 있을 때 보일 때 혈관이 일 센티미터씩 붉어져 튀어나온다고. 그건 축하합니다 하는 이벤트예요. 놀래지 마시고 혈관이 눈으로, 색계는 눈을 뜨고 공부합니다. 욕계는 눈을 감고 합니다. 몸 마음에 걸리는 체계이기 때문에. 무색계는 눈을 뜨든 감든 시공이 없어요. 경계가 허물어졌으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뒤에 비칠지라도 초안을 열은 사람, 스크린을 확보한 사람 눈에는 인체 투시가 돼서 뒤에 게 동동동동 보여요. 요거를 투과해서 뒤에 있어도. 요 사람만이 영을 브릿지, 다리로 연결해주는 위대한 신통 영매자가 된다고. 우리 문중에서는 언제든지 타내줄 수 있어요. 그 후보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빛을 감을 때 이마로 얼굴 쪽으로 훅 들어오는지 아랫배로 오는지를 살펴 헤아리시라고. 아시겠죠? 네. 자, 요거 또 쉬겠습니다. 이십 분 넘었대요. 또 쉬겠습니다.